알릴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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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자, 그러면 우리 백가연 대표님은 이제 제주 다크 투어인데 <laughs>
제가 항상 하는 사람들이 다크하지 않아서 괜찮다고 <laughs> 말씀을 드리는데.
예. 그러면 이제 제주도에서 4.3과 관련해서 손님들이 올 때 우리 백가연 대표가 제일 자주 모시고 가는 곳이 어떤 곳이에요?
저희가 보통 오실 때 여쭤봐요.
예.
이제 4.3 이제 기행을 신청하셨는데 어디를 가고 싶으세요? 뭘 보고 싶으세요? 라고 하면 99%의 사람들이 저 4.3 잘 모르니까요. 가장 기본적인 데로 가주세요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런 분들 어디로 모시고 가세요?
제일 먼저 가는 데는 4.3 평화공원이죠.
아, 예. <laughs> 그럴 것 같더라.
어쩔 수 없이. 근데 평화공원이 저는 굉장히 잘 되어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이유 중에 하나가 단순히 이 47년 3월 1일 발포 사건뿐만이 아니라 아까 우리 방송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그 이전의 제주, 그 이전의 한국에 대해, 한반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놓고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저는 뭐 처음에 4.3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반드시 가야 되는 곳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아, 거기 마음이 짠해지죠? 밖에 나오면 경치는 되게 좋고요.
네. 사실 저희가 기행하는 분들한테 가장 강조하고 싶은 거는 당시에 제주도민들이 정말 많이 돌아가셨다. 사실 이 메시지보다는 왜 그때 사람들이 일어났을까? 왜 제주도에서 이런 학살이 일어났을까? 이런 이야기를 더 좀 초점을 맞추고 싶어하는 부분이에요.
그 평화공원 말고 그러면 방문자들이 여기 데려다 줘요 하는 데들이 있어요?
이제 아무래도 북촌이 잘 알려져 있으니까 꼭 북촌 이야기 하시고요.
북촌.
조금 이제 4.3을 공부하셨다 하시는 분들은 이덕구 산전 가보고 싶다고 말씀을 하시죠.
예.
당시 이제 그 제2대 사령관이었던 이덕구 부대가 잠시 주둔도 했었고, 실제로 지금 올라가시면 당시 산에 숨어 살았던 사람들이 살았던 흔적도 남아있는 곳도 많이 가보고 싶어 하시고요. 지슬에 나와서 좀 유명해진 큰널개라는 동굴도 꼭 가보고 싶다는 곳 중에 하나예요.
예. 그 동굴 같은 데는 실제로 들어가기 어려운 곳도 많죠?
네, 동굴은 지금은 세계 그 자연유산본부에서 관리를 하고 있어서 허가를 다 받아야지만 들어가실 수가 있어요.
못 들어가는구나. 아,
그리고 실제 들어가실 때도 이제 헬멧도 쓰고 이제 뭐 이제 손전등도 가지고 들어가셔야죠.
오름 중에도 제주도민들이 많이 그 목숨을 잃은 곳이 있나요? 오름?
오름보다는 오히려 이제 숲 같은데 곶자왈에 좀 많이 숨어서 하셨기 때문에, 예, 저는 방송을 보시는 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오름은 숨기가 어렵죠.
그 제주도에 오실 때 육지에서 보통 어디로 오세요? 어디로?
제주공항으로 오죠.
공항으로 오거나 배를 타고 제주항으로 오거나.
아니면 배를 타고, 예, 우수영이나 완도에서 배를 타고 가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제주항으로 오거나 공항으로 오거나 둘 중에 하나로 오시게 돼요.
예. 그렇죠.
지금 가장 많은 유해가 묻혀 있다라고 추정되는 곳이 제주공항이고요.
그렇죠.
그리고 제주항도 아까 임재성 변호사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정말 많은 분들이 거기에서 배를 타고 육지 형무소로 끌려가시고 또 그 바다에 수장되기도 하셨던 곳이 또 제주항입니다.
제주도에 한 600개에서 800개 정도의 4.3 유적지가 있다라고 하는데 그 얘기는 제주 공항이건 제주항이건 제주 땅에 발을 딛는 그 순간 누구나 제주 4.3 위에 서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정말 많은 분들이 또 이제 뭐 날씨도 좋고 하니까 제주에 많이 놀러 오실 텐데 오셔서 꼭 4.3을 한번 기억하시고 야 정말 사람들 많이 죽었다 이것뿐만이 아니라 도대체 4.3이 지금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뭘까? 왜 그때 당시에 4.3이 일어났을까에 대해서 같이 또 고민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저 제주도 안 가고 싶게 자꾸 만들면 안 돼요.
네. <laughs>
공항이나 항구에 발 내려야 되는데 그때 그 내리는 발걸음을 엄청 무겁게 하는 발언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크투어 하고 있나 봐요.
예, 투어를 다크하게 만들고 있어요, 지금.
<laughs>